염증 없애주는 음식. 최근 연구에 따르면 염증을 줄여주는 음식들이 있다고 합니다. 염증은 다양한 질병과 건강 문제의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염증을 줄이는 음식들을 적절히 섭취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. 가장 잘 알려진 염증을 줄여주는 음식으로는 달콤한 고구마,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한 열매와 견과류, 신선한 과일과 채소 등이 있습니다. 또한 올리브 오일, 아보카도, 살몬, 고등어와 같은 지방이 풍부한 식품도 염증을 줄여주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염증을 줄여주는 음식들은 항염증 작용이 있는 항옥시던트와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하며 염증을 유발하는 고지방, 고당분류 식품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또한 음식물에 나타나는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들도 염증을 줄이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따라서 염증을 줄이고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염증을 유발하는 음식은 피하고 염증을 줄여주는 음식들을 적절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일상 식단에 이러한 음식들을 포함시키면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. 또한 최근 연구에 따르면 염증을 줄여주는 음식으로 발효식품이 효과적이라고 합니다. 요거트, 케피어, 김치, 사워크라우트와 같은 발효식품은 장내 세균의 균형을 유지시키고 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또한 녹차, 생강, 고추, 생선, 견과류 등 염증을 줄여주는 다양한 식품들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러한 식품들을 적절히 섭취하면서 균형 잡힌 식습관을 유지한다면 염증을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.